지금은 조금 이른 시간인데 일부러 여기 시간 맞춰온 이유가 있죠. 왜냐면 좀 일찍 와야 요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요거 보기 힘든 겁니다. 완탕면 반죽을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집 중 하나가 여기입니다. 저 빨간, 빨간 통에 들어있는 게 저게 뭐냐면 달걀물 같죠? 저 달걀 아닙니다. 오리알입니다. 오리알. 완탕면의 면 반죽에는 이렇게 오리알을 넣습니다. 딴 데들은 이것보다 물을 좀 많이 넣고 여기는 오리알을 저렇게 엄청나게 넣죠. 저 이미 밀가루는 들어가 있고 저 보세요.
저걸 이제 알고 먹으면 면이 훨씬 맛있어지죠. 你好，我准备了。 어, 云吞面.
好啊。
어, 완탕. 谢谢. 그렇죠. 예, 아름다운 새우 완탕 이 안에 들어가 있지. 오, 또 우리로 치면 만두랑 비슷한 건데 이게 새우하고 돼지고기를 보통 만들거든요. 음. 이건 되게 우리가 많이 먹어본 맛이고 되게 맛있는 맛입니다. 근데 몇 번 먹어보면 도리어 이 완탕의 맛보다는 이 면의 식감이 되게 좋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면발의 식감이 진짜 특이해요. 이렇게 얇은 면이면 되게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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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은데 면은 얇은데 되게 씹는 게 조금 나쁜 표현으로 고무줄 씹는 것 같아요. 우구적 우구적 거립니다, 진짜로. 요게 엄청난 매력입니다. 음. 저렇게 직접 엉덩이로 툭툭툭 쳐면서 만든 완탕면의 식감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음, 그런 맛입니다.
완탕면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국물이 고기 국물이나 뭐가 이렇게 해서 감칠맛이 확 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국물을 드셔보시면 미묘하게 말, 말린 새우 향이 살짝 나요. 아주 살짝. 약간의 해물 향이 더 좀 풍부해요. 그래서 보통 어떤 집들은 닭고기 육수나 일반 고기 육수 플러스 건어물들, 예를 들어 제일 많이 쓰는 게 뭐 가자미 같은 거 말린 거나 견과류나 뭐 여러 가지 섞는데, 이 얇은 국수에 따라 올라오는 육수, 그냥 국물을 쭉 마시는 것보다 육수를 살짝 적신 상태에서 따라 오르는 육수가 훨씬 맛있어요. 이러면 비로소 완탕이 완성되는 거예요. 음.